이천십칠 년 이 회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자, 육십일 번부터 또 가보겠습니다. 기준 입력과 주 괴환량의 차가 아, 다시 그렇죠, 들어가는 것을 묻는 거죠. 제어기의 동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신호. 자, 살펴볼까요? 이렇게 비교부를 거쳐서 기준 입력과 그렇죠, 괴환 신호의 차, 이 비교부라고 하죠. 이걸 거쳐서 나가는 이 신호, 동작을 일으키는 신호, 그래서 동작 신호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제어 요소에는 조조, 그쵸? 조절부와 조작부. 제어는 조조가 잘합니다. 조절부와 조작부 구성돼 있고, 이 얘를 거쳐서 제어 대상으로 들어가는 것이 조작량이었죠. 어, 그것을 센서 검출해서 다시 비교부로 어, 들어가는 신호를 괴환 신호, 뭐 주괴환 신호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기준 입력과의 차, 동작 신호가 답이 되는 거죠. 동작 신호 이 번이 답입니다. 육십이 번 폐루프 전달함수 알에스분의 씨에스가 다음과 같은 이 차 제어계가 있다. 그쵸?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완전 제곱식에 여기 제타 대신 여긴 델타라고 하는 문자를 썼네요. 어, 이거 제동비, 감쇄비 이걸 나타내는 거죠. 어, 이 오메가 엔에스만 있었다면 그냥 완전 제곱식이었겠지. 오메가 엔제곱. 아, 그럴 때 자, 여기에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최대 오버슈트 이거 외워야 됩니까? 자, 따라가 봅시다. 분명히 다른 데 있을 것 같아요. 없으면 되겠지. 자, 폐루프계의 특성 방정식은 분모를 영으로 하는 값이죠. 영으로 하는 값. 음, 그래서 어, 맞고요. 그 다음에 이 계는 여기 제동비가 영 점 일일 때 부족 제동된 상태다. 그쵸? 우리가 이 보통은 이렇게 제타를 써가지고 영에서 일 사이일 때 부족 제동 그랬었죠. 여기 델타 같은 뭐 문자만 바꿔 쓴 것 뿐이니까 영에서 일 사이에 부족 제동 맞죠? 부족 제동. 음, 한번 가볼까요? 이 제타가 일보다 클 때 과제동, 과하게 짓누른다 그 얘기죠. 일일 때는 부드럽게 임계 상태에 이르게 되고요. 영에서 일 사이일 때 부족제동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영일 때 진동하게 되는 무제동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맞고, 어, 델타 값이 작을수록 제동은 많이 걸립니까? 어허, 작게 할수록 제동이 많이 걸리게 되나? 이것이 틀렸네요. 다시 가보면 이 제타 값이 일보다 클수록 더 제동이 많이 걸리는 거죠. 과제동이 걸리는 거죠. 어, 작으면 작을수록 더, 어, 얘가 더 작아진 거잖아요. 얘보다 조금 더 이 제동 자체가 조금 더 느슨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제타 값이 클수록 제동은 많이 걸리게 되고 안정도 향상된다. 이래야죠. 그러니까 사 번이 일단 확실하게 틀린 거고요. 어, 최대 오버슈트 이게 맞다는 거죠. 자, 요거까지 외워야 되나 싶지만 결국 얘입니다. 사 번이 답이네요.
육십삼 번 삼 차인 이산치 시스템, 이거 뭐 Z 변환 이걸 나타내는 거죠. 어, 특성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 점 오로 주어져 있을 때, 어호, 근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안정도를 물었는데요. 자, 우리 Z 변환에서는 자, 좌반면 우반면이 아니었죠. Z 변환에서는 이 단위원 반지름이 일인 이 원의 내부에 근이 있냐 외부에 있냐에 따라서 내부에 있으면 뭔가 성 안에 보호되는 느낌, 안정적인 느낌이 있는 거죠. 그치? 허 벌판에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 있으면 되, 되니까 요걸 한번 찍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삼은 어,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작은 뭐 여기 어딘가 있겠고요. 어, 마이너스 영 점 이도 오, 여기 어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영 점 오도 딱 여기, 여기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근들의 위치를 봤더니 이런 단위원 내부에 존재하면서 안정적으로, 그쵸? 돌아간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시스템은 안정한 시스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음, 이렇게 음, S평면에서 좌반면이 안정하죠. 그것이 원 내부, 어, 성에 갇혀 있듯이 안정한 이 원의 내부로, 어, 대응이 되고요. 또 우반면은 원의 외부로 대응이 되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네요. 자, 육십사 번 다음 특성 방정식을 루스 후르비츠 방법으로 안정도를 판별하고자 한다. 어, 안정도를 판별하기 위해서 가장 잘 해석한 것은 어느 것인가 그 얘기네요. 자, 이거 오 차식이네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루스 후르비츠법을 이용해서 자, S의 다섯, 넷, 셋, 둘, 하나, 제로까지 쭉 쓴 뒤에 일, 이, 이, 사, 십일, 십, 일, 이, 이, 사, 십일, 십 이렇게 써야죠. 그치? 그런 뒤에 자, 여기, 여기 이 줄에 오래, 오게 될 것은 얘를 분모로 해서, 그렇죠? 이분의 여기서부터 갑니다. 사 빼기 사, 오, 사 빼기 사, 영이네요. 그리고 이 값은 또 역시 이분의 요거, 요거 해야 되니까 이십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죠. 그치? 그 다음은 또 이분의 요거 요거 해봤자 여기 영이니까 영이 되면서 아, 일단 여기 위에 있는 건 반드시 여기 십이 오게 되죠. 그리고 여기가 영이면 똑같이 이쪽도 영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영, 영하고 뭐가 오면 아무튼 영 뭐가 이렇게 오고요. 영 뭐가 오면 또 당연히 이 값이 또 여기에 이렇게 십으로 내려오니까 이 두 칸만 잘 해석해 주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얘가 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좀 안타깝게 하는 사건이죠. 그치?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때의 값을 영보다는 살짝 큰, 영보다는 살짝 큰 어떤 엡실론이라고 한번 얘를 가정을 해보자는 거예요. 얘를 엡실론으로 가정해서 어, 그러니까 이것을 살짝 양의 값으로 지금 취급하자는 거죠. 그 상태에서 에스투를 이제 한번 구해보면 에스투는 어떻게 됩니까? 요, 요쪽 줄에 있는 것은 자, 엡실론 분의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는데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이분의 얘가 아, 십 빼면 음, 십이니까 어, 육이네요. 육. 얘가 일단 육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곱하면 사 엡실론 마이너스 여기 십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아직은 뭔가 잘 모릅니다. 더 복잡해지니까. 그래서 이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엡실론이 영보다는 살짝 큰 어떤 값이라고 가정해보면 이거 양수잖아요. 영보다 살짝 큰 값을 사를 곱해가지고 십이를 빼면 분자가 음수가 됐죠. 그러면 분모는 양수, 분자는 음수. 그럼 뭐가 될까요? 이 녀석은 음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 오는 값이 어떤 양의 값을 갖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고 음의 값을 갖는 상황도 있을 수 있을 테니까 그걸 한번 다 고려해 보자는 거죠. 먼저 자, 여기 있는 것이 양의 경우라고 하고 얘를 일단 무시하고 생각해 보면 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에서 한 번 바뀌고 두 번 바뀐 거죠. 그렇죠? 두 번 바뀌고 얘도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를 플러스라고 가정했을 때에도 지금 두 번 바뀌게 된 거고요. 자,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가정하고 얘를 무시합시다. 무시하고 한번 갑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한 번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안 바뀌었죠. 그리고 다시 또 바뀌니까 두 번. 아, 이 경우에도 마이너스라고 얘를 가정하고 풀어봐도 두 번 바뀌게 되면서 결국 우반면에 근이 두 개 존재해서 불안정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요것을 하나 엡실론 값으로 잡고 영보다 살짝 큰 어떤 값이라고 가정하고 지금 요 녀석은 두 가지 시나리오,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다 고려해서 해봐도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반면에 근이 두 개 존재해서 불안정하다. 삼 번이 답이 되죠. 육십오 번 음, 전달함수 지에이치에이치에스 이렇게 주어진 함수, 이거는 뭐 개로프 전달함수로 볼 수 있겠죠. 그럴 때 요거의 근궤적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뭐였습니까? 극점이나 영점 중에서 큰 개수가 그 개수였죠. 지금 여기는 삼 차식이기 때문에 얘 근은 세 개, 영 점, 여기 일 차식이니까 한 개 이렇게 되면서 둘 중에서 큰 거, 그러니까 삼이 일단 답이 되고요. 또는 특성 방정식의 우리가 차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게 개로프 전달함수일 때 특성 방정식 어떻게 찾았습니까? 분모와 분자를 그냥 더해주면 됐죠. S에 S 플러스 일, S 플러스 이에다가 케이에스 플러스 일 더한 이것이 특, 특성 방정식인데요. 이거 역시 삼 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세 개. 그래서 뭐 두 가지 상황이었죠. 어, 어, 극점과 영 점 중에서 많은 개수를 찾거나 아니면 특성 방정식의 차수, 이렇게 봐도 다 여기에서는 삼이 답이 되는 거죠. 육십육 번 음, 다음 미분 방정식을 신호흐름 선도에 옳게 나타낸 것은 그랬는데요. 요거 제대로 풀자면 굉장히 어렵고요. 이것은 여러분 이 방법을 푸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좋습니다. 전달함수를 그냥 찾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전달함수, 요거의 전달함수 한번 찾아봅시다. 이것을. 자, 요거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 얘는 미분했으니까 S, 씨에스 이렇게 되겠죠. 씨티니까. 그리고 얘는 오씨에스가 되죠. 오씨에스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알에스 이렇게 표현해서, 그쵸? 얘가 입력, 얘를 출력이라고 하면 결국 요거 정리해서 알에스분의 씨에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에선 지금 씨에스로 묶어낼 수 있죠. 이 부분을. 그러면 이에스 플러스 오로 이렇게 묶어낸 여기가 씨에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얘가 분모로 내려가면 되니까요. 그쵸? 얘가 내려와서 결국 얘는 이에스 플러스 오분의 일이라고 하는 이런 전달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네 개 중에서 이 전달함수를 갖게 되는 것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일 번 보시면 일 번 여기 전향 경로 여기 하나 이렇게 딱 있죠. 그리고 여기 루프 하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알에스분의 C, 지금 일 번을 해보는 겁니다. 일 번을 알에스분의 씨에스를 이렇게 구해보시면 여기가 이분의 일, 여기 에스분의 일, 에스분의 일, 아, 아니죠. 어, 요건 요거니까 이분의 일, 에스분의 일, 일이니까 분자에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에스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일 마이너스 여기를 이제 보시면 여기 루프 하나가 있죠. 여기 하나 탈랑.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에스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붙어지니까 이제 플러스가 되고요. 그럼 여기 이에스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얘를 정리를 해보면 분자분모에 자, 이에스를 여기도 곱해버립시다. 이렇게 이에스를 곱하면 여기 이에스 플러스 일이 되죠. 그리고 여기는 약분되면서 일 이렇게 되면서 음, 여, 여기서 잘못 적었구나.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여기가 마이, 여기가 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 이분의 오. 그쵸? 어, 여기 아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어, 그렇게 해서 여기가 다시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오 이렇게 되면서 사실상 이 R과 S 사이의 이 전달함수 관계가 요거에서 전달함수와 동일하다는 거죠. 이렇게 찾아보면 여기에선 답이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밖에 없어요. 여기가 어, 그렇죠. 이건 폐루프 자체가 안 만들어지고요. 안 만들어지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이 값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전달함수가 나오는 것은 일 번밖에 없고요. 또 여기에서는 음, 그리고 여기에서 주어진 이 조건을 역시 얘를 라플라스 변환해 보면 엑스 투 에스가 여기 미분했으니까 에스 엑스 원 에스가 되죠. 그래서 어, 그 관계를 여기에 지금 표현해 놓은 겁니다. 엑스 투 에스하고 엑스 원 에스 사이에, 그쵸? 어, 음, 여기 엑스 투 에스에다가 투 에스에다가 여기 에스분의 일을 곱하면 그것이 엑스 원 에스다라고 하는, 그쵸? 이 식과 사실은 동일한 식을 지금 나타낸 것이 여기 둘을 기록해 놓은 거고요. 사실 이 부분은 여기가 티 제로죠. 어, 티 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지금 초기값 조건에 의해서 어, 이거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다 그 부분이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이 답을 찾아주는 방법은 얘 전달함수가 같은 걸 이용해서 찾아주면 끝난다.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이 답이죠. 육십칠 번 다음 블록 선도의 전체 전달함수가 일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해봐라. 자, 전달함수 R분의 C로 한번 가봅니다. R분의 C를 자, 구해보면요. 여기에선 R과 자, 여기에서는 지금 이쪽 전향 경로가 어떻게 됩니까? 전향 경로가 어, 요거 하나죠. 요거 하나 G, G 하나가 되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루프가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죠? 여기는 일 마이너스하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지에이치 원이 되고요. 여기도 일 어, 마이너스에 지에이치 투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이제 플러스 되면서 여기가 지에이치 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전체 전달함수 얘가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 되는 그런 관계죠. 그러니까 사실상 R분의 C가 일이라는 것은 지금 R과, 어, R과 C가 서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R과 C가 서로 같다. 지금 그 얘기죠. 응? 음, 그리고 또 이 관계로부터도 역시 얘가 이쪽으로 가면 G하고 얘하고 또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G는 일 플러스 지에이치 원, 지에이치 투 뭐 이런 관계니까 지금 여기 보면 G에 관해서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G에 관해서 풀려면 지금 요, 요, 여기 G 있는 항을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G로 묶어내 버리면 여기는 일이 남죠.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치 원 얘 넘어가서 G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에이치 투가 오른쪽에는 일이 남기 때문에 요거 분모로 그냥 내려보내면 뭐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요. 그래서 일이 있고요. 요거 분모로 내려가면 에이치 원 마이너스 에이치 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죠. 일 번. 뭐 별거 없네요. 전달함수 구해서 일이라고 놓고 그냥 이 둘 사이의 관계로 구해주면 답이 나오죠. 육십팔 번 특성방정식의 모든 근이 S 복소평면 좌반면에 있으면 이 계는 어떤가? 뭐 이거 너무나 쉬운 문제네요. 그쵸? 이 복소평면 J 오메가 평면에 이 좌반면에 있으면 안정이었죠. 안정. 오른쪽에 있으면 불안정이었죠. 그래서 좌반면에 있으면 안정, 이 그쵸? 어, 허수축에 있게 되면 임계, 우반면에 있게 되면 불안정하다 그랬죠. 뭐 일 번, 이 번 답이죠. 음. 자, 그림의 회로는 어떤 게이트에 해당되는가 그랬네요. 지금 여기가 접지가 되어 있는 영이고요. 여기에서 자, A에다가 만약에 영이라고 하는 신호, 신호를 주고 B에다가도 영이라고 하는 신호, 즉 아무런 여기에 전압을 주지 않으면 여기에도 당연히 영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A, B 사이에 또 이 X 사이에 이 진리표를 만들어 보면 영일 때 영일 때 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일이고 만약에 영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신호가, 즉 전압이 주어지면 당연히 여기에 저, 흐르게 되고요. 여기에 흐르게 되고 여기에도 그러면 전압이 검출이 되니까 아하, 즉 여기가 일, 영일 때, 일, 영일 때는 일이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음, 여기에다가 어, 뭐죠? 자, 이하고 이하고 이를 한번 또 넣어봅시다. 이하고 이를 넣으면 어차피 두 개 역시 전압을 줘서도 여기에 전압이 검출이 될 테니까 일, 일일 때에도 일이 되고, 이번에는 그러면 여기가 아, 영하고 이를 해야 되겠네요. 영하고 또 이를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그쵸? 이때도 역시 어, 이쪽에 전압이 걸려서 신호가 검출이 역시 될 테니까 X에서 전압이 검출이 되겠죠. 이때도 일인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즉, 이 양단에 영, 영일 때를 제외하고 여기에 걸리든 여기에 걸리든, 그쵸? 어느 한쪽에만 이렇게 전압이 인가되어도 나머지 쪽에서 게이트에, 그쵸? 어, 신호가 검출이 되는 것은 딱 보니까 뭡니까? 일만, 어느 하나만 있어도 다 일이 되는 것이 오어 회로가 되는 거죠. 오어. 답이 사 번이 답이죠. 칠십 번 음, 전달함수 지에스가 다음으로 주어진 시스템에서의 단위 임펄스 응답을 구해봐라 그랬네요. 단위 임펄스 응답은 뭡니까? 델타 T를 입력으로 주었을 때 응답이죠. 아, 그러면 원래 이, 그쵸? 결과, 그쵸? 출력 자체는 이 전달함수에다가 입력, 그쵸? 입력을 곱하는데 여기 여기 델타 T의 라플라스 변환을 곱하는 거죠. 뭡니까? 델타 T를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하면 일이죠. 아, 일을 곱하는 거니까 결국 씨에스는 그냥 지에스가 돼버리겠네요. 지에스. 아, S제곱분의 여기 그대로 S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다. 그 얘기죠. 이걸 가지고 이제 씨에스는 찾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시간에 관한 함수 영 라플라스 변환만 해주면 끝나는 거네요. 자, 아, 곱하기 더하기가 아니죠. 곱하기제. 음, 자, 이거에 영 라플라스 변환만 해주면 지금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여기 이거 S제곱 들어가 있을 때 이 영 라플라스 변환은, 자, 요것은 에, 여러분들 부분 분수 역시 해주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 경우에는 S제곱분의 A, 그 다음에 여기에 s분의 일의 어떤 상수 c가 있지만 이 가운데 반드시 A는 s분의 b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존재하는 것도 여러분들 해줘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냥 여기 s제곱분의 뭐 s 플러스 일분의 뭐가 아니라 s제곱일 때는 s제곱 그 다음에 s 이 항이 꼭 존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 둘의 어떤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헤비사이드 부분 분수 기억나시죠? 그걸 이용해서 이제 구해 가봅니다. 먼저 자, A를 구하기 위해서 뭘 하냐면 이 양변에 s제곱을 곱합니다. 여기에다가도 여기에다가도 s제곱을 자 곱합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얘랑 곱하면 좌변은 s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죠? 약분되니까 우변은 얘랑 얘랑 곱해서 a, 얘랑 얘랑 곱하면 그쵸, 여기는 비에스가 되죠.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s 플러스 일분의 씨에스제곱이 되죠. 이 상태에서 a를 구하려면 여기 오, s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네. s에다 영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좌변은 일이 되고요. 우변은 a만 남게 되죠. 여기도 영 되고 영 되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니까 그렇게 해서 a를 쉽게 찾았습니다. a는 찾았어요. 두 번째도 뭐 하냐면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식을 이용합니다. 이 비에스를 이용하는데 두 번째도, 그러니까 이것은 조금 풀이 과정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뭘 하냐면 양변을 미분을 해버립니다. B를 구할 때 요 상태에서 양변을 미분해요. 이거는 여러분들 요거 좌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 아시죠? 해볼까요? 분모를 일단 제곱하고요. 분모를 제곱하고 얘를 미분하고 그대로 하는데 미분하면 어차피 영이니까 영이 되고, 그 다음 빼기, 이번엔 얘를 그대로 하고 얘를 미분하는데 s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얘가 일이 됩니다. 자, 우변도 마찬가지. 어차피 둘은 같은 식이기 때문에 미분해도 등호를 쓸 수 있죠. 얘 상수니까 사라지고요. 얘 미분하면 b가 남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b를 남기는구나. 그 다음에 얘도 미분을 해버리면 상수 c는 남게 되고요. 요거 분모 제곱하는 거 아시죠? s 플러스 일분의 요거의 제곱에 얘 미분하고 얘를 그대로 적습니다. 얘 미분하면 이에스, 얘를 그대로 적으면 괄호하고 s 플러스 일, 그리고 빼기 하고요. 이번에는 얘를 그대로 적고 얘를 미분합니다. 일. 이 상태에서 s에다가 뭘 대입하면 얘가 사라질까? 영을 대입해버리는 거죠. 아, s에다 영을 대입해버리면 좌변은 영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우변은 b는 남게 되고 여기는 s에다 영 대입하는 순간 이 분자가 다 영 돼버리니까 이게 싹 사라져서 이렇게 해서 b가 얻어진다는 거죠. 알죠? s제곱을 양변에 곱해서 미분합니다. 이게 헤비사이드 부분 분수에서의 어떤 어, 그래 원리를 그렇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 여기 이번에는 c를 구할 때는 이제 s제곱이 아니겠죠? 이때는 뭘 양변에다가 곱해야 될까요? s제곱이 아니라 자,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 해당되는 s 플러스 일을 여기에 곱하고 여기에도 s 플러스 일을 곱해주면 이거 이거 약분되면서 그때는 자, 이쪽에 적을까요? 좌변은 지금 s 플러스 일을 곱했으니까 s제곱분의 일이 남고요. 우변은 얘랑 얘랑 곱하면 s제곱분의 a의 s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 s에 여기도 b의 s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c만 남게 됐죠. 이 상태에서 s에다 뭘 대입해야 될까요? 얘를 영으로 만들려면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좌변 일이 되고 영 되고 영 돼서 다 사라지고 c만 남게 돼서 이렇게 해서 c, b, a를 지금 다 구한 거죠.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음, 사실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귀찮고 복잡할 뿐이고 또 알면은 뭐 이거 어, 너무나 쉽게 이렇게 풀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가 일단 부분분수가 된 거죠. 음, 그래서 정리 이제 해봅니다. s제곱분의 아까 일이었고요. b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얘는 그럼 s분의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는 또 일이었죠. s 플러스 일분의 일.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영 라플라스 변환해주면 되니까 s제곱분의 일 뭘로 바뀝니까? t로 바뀌죠. t. 그리고 여기 s분의 일인 ut, 이건 일이라고 쓰면 되죠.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얘는 뭘로 바뀝니까? exponential 여기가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 티, 이렇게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답은 삼 번에 있게 되네요. 삼 번이 답입니다. 요거 부분 분수하는 게 이제 일이 되는 거죠. 이 문제는. 자, 이렇게 해서 칠십 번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